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2장 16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80면에 있는 사무엘하 12장 16절에서 23절입니다. 사무엘하 12장 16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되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누가 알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의 사이에서 범죄하여 얻은 아들, 또 그러나 그 아들이 갓 태어난 이제 얼마 안 돼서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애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간절함이, 어떻게 애절함이 있었는지 성경은 16절과 17절에 다윗의 기도하는 모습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했는데 금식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금식을 할 때에는 며칠 금식한다, 이 시간을 정해 두기도 하지만 지금 다윗은 시일을 정하지 않은 채 계속해서 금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실 때까지. 금식하면 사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의 생명이 점점 쇠잔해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생명이 점점 죽음으로 가까워질 만큼 내가 생명 걸고, 다윗은 생명 걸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 아이가 무슨 죄입니까? 차라리 저를 죽여주십시오. 저의 죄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걸고 지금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밤새도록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잠을 잘 수가 없었던 건지, 누웠는데도 잠이 이루어지지 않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평안하게 편안하게 침상에 누워서 잠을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엎드리면 어떻게 됩니까? 피가 머리로 쏟아지면서 그 고통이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익숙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고통스러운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했던 것이 바로 지금 다윗의 간절함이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을까요? 그 겉에 보여지는 모습은 이러한 모습이었는데 다윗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까요? 나단 선지자의 뼈아픈 지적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더럽고 추한 죄가 발가벗겨지듯이 드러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22절의 말씀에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누가 알겠습니까? 누가 알까? 나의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신락 같은 희망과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이런 큰 범죄를 지은 다윗이 또 뻔뻔스럽게 기도하러 나올 수 있느냐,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지금 다윗이 보여주는 모습이 바로 믿음의 모습인 것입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 23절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여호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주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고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기 때문에 죄 많고 추하고 더러운 우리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 믿음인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윗 앞에, 하나님 앞에 다윗과 같이 범죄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많으시고 인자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시 나아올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주의 성실하심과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인자와 자비를 굳게 믿으며 주 앞에 나아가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 사단이 뻔뻔스럽게 어떻게 주 앞에 나올 수 있느냐, 이러한 사단의 속삭임과 비아냥이 있을지라도 주 앞에 나아오는 것을 우리 주님은 기대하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과연 큰 믿음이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무엇을 위해 기도했습니까? 다윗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 범죄하여 얻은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들이 어떤 아들입니까? 자신의 부하의 아내를 취하여 임신했습니다. 그것을 숨기려고 거짓에 거짓으로 덮으려 했고 또 결국 민족을 위해 죽음을 불사하고 전장에 나간 충성스러운 부하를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다른 남자의 여자에게서 얻은 그 아이를 얻었는데 병을 얻어 죽을 지경에 놓였습니다. 하나님, 저의 죄는 저에게 돌리시고 이 아이는 살려주십시오. 간절하게 애절하게 기도했던 것이죠. 이것도 대단한 믿음인데 그보다 더 큰 믿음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가 뜻하는 바대로 간절하게 애절하게 기도했지만 그 뜻대로, 내 뜻대로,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 큰 믿음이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까? 응답하셨습니다. 금식하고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근데 그 응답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아니다 라고 한 것이에요. 아니다. 그 응답이 다윗의 기도에, 다윗의 원하는 대로, 다윗이 그렇게 간절하게 바랬던 대로 응답하지 않으셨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나름대로의 응답으로 찾아오셨어요. 그 다윗의 뜻대로가 아니었지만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이후에 다윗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하나님께서 no라고 말씀하셨는데 다윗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후에 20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그리고 차려진 음식을 먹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마음이 평안했을까요? 바로 어제까지, 바로 좀 전까지 있었던 그 땅에 엎드려서 금식하며 피가 거꾸로 솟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애절하게 기도했던 다윗의 모습이 온데간데 없이 아주 평안한 것처럼 보이는 이 다윗의 마음까지도 다 평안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팠을 것이고 괴로웠을 것이고 힘겨웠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이 다윗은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믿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마다, 우리가 바라는 것마다, 간절하게 구하는 것마다 yes 하셔야 되는 분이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 생각대로 다 이루어 주셔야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셔야지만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최고의 길로만 인도하셔야만 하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인정해야 되는 것이죠. 믿음이 좋다, 믿음이 크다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하고 다니시면서 만난 사람들 중에 믿음이 크다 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눈에 보이지 않고 내 손에 잡히지 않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또 예수님께서 행해 주시면 그것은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손에 잡히지 않지만 지금 보이지 않아도 예수님께서 원하신다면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큰 믿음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보다 더 큰 믿음에 대해서 직접 보여주셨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이 더 큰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뜻과 다르다 할지라도, 내가 바라던 대로 이루어 주시지 않다 할지라도, 그 응답이 내 마음에 쓰고 아프고 괴롭다 할지라도 그것까지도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더 큰 믿음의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러한 기도, 이러한 큰 믿음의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면, 혹시 나를 불쌍히 여기시면 내가 간절하게 구하는 것에 응답하여 주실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혹시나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까지도 내가 하나님 앞에 아멘하며 나아갈 수 있는 더 큰 믿음의 소유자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고 또 아침마다 새롭게 주의 성실하심에 크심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혹시 누가 알까, 내가 간절하게 애절하게 정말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또 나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나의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실런지 혹시 누가 알까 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간절하게 나아가는 모든 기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기도 가운데 혹여나 하나님 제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응답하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그 말씀을, 그 응답을 받아들일 수 있는 더 큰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시고 우리의 인도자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